이번 편은 가이드라인 편이 예정이었으나 가이드라인 편의 숙소 정하는 방법이 생각보다 길어서 나누어 올리게 되었어요. 시작할게요. 이전 편들로 필수 명소와 교통편을 알게 되셨다면 이젠 숙소를 정해야겠죠. 보통 관광지 위치와 예산에 맞게 숙소를 정하지만 오사카는 관광지 위치가 많이 중요치 않습니다. 관광명소 대부분 역이 있고 명소 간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이고 전철이 도쿄에 비해 단순하며 주요 관광지인 우메다와 난바 간 거리가 가까운데 직선 사 킬로미터, 전철로 사 정거장이죠. 결론은 지하철역이 있고 예산에 맞는 호텔이면 충분합니다. 특별한 방법은 아니지만 제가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숙소 선택을 위한 여러 플랫폼이 있는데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아고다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고다 로그인, 숙소 클릭, 오사카 작성과 여행일자 선택, 객실수와 인원수 선택하면 여러 호텔이 나오는데 여기서 요금 보기 설정에 반드시 한국 단위 원으로 해주세요. 엔화, 달러, 기타 외화는 환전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화 설정하고 나면 많은 리스트가 보입니다. 모두 보기엔 무리니까 예산에 맞게 일 박당 가격대 조절을 합니다. 일단 십만 원으로 설정해 볼게요. 그리고 주택, 아파트, 맨션보단 호텔을 선호하기 때문에 필터를 합니다. 마음에 드는 호텔을 선택하고 컨디션은 좋은지 전철역은 있는지 살펴봐야 해요. 지도로 전철역이 있는지 보고 상품 그림으로 방 컨디션과 형태를 확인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해당된다면 체크인은 몇 시인지, 주차장, 엘리베이터, 간이침대 등 편의시설은 있는지 이용 정보와 시설 종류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리뷰를 확인하세요. 글과 그림으로 보이지 않는 문제를 발견할 수 있는 좋은 정보니까요. 리뷰 보는 방법은 유용함에서 최신순으로 바꿔 일 년 내 리뷰를 확인하다 보면 담배 냄새, 벌레 발견, 불친절함 등과 같은 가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품 선택할 때 같은 조건의 방이어도 금액이 다 다른데 무조건 낮은 가격보단 일, 이만 원 더 비싸도 환불되는 상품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여행 일정 취소나 변경으로 환불을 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상품은 구만 오천 원이 최저가이지만 환불이 안 되죠. 위의 상품은 십만 원인데 예약일 전날까지 환불 백 퍼센트가 되고 조식도 무료라니 오천 원 차이면 무조건 이걸 선택해야겠죠. 숙소 고르는 방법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편을 보셨다면 오사카시 지리를 알게 되셨을 겁니다. 우메다 난바역을 비롯한 주요 역들과 오사카성 도톤보리 같은 주요 관광지를 기억해주세요.
우메다 신사이바시 난바는 관광 중심지라 사람이 많고 시끄러우며 가성비가 좋지 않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높은 컨디션과 서비스여야 하는데 수준 미달 호텔이 많고 시설 자체도 노후돼 있습니다. 그래도 호텔 밖으로 나오자마자 메인 관광지라는 장점이 크죠. 이동시간 절약과 쇼핑 후 물건을 호텔에 두고 올 수도 있습니다. 노란 지역은 가성비가 좋은 호텔이 많습니다. 가깝지만 교통이 불편하거나 관광 주요지와 이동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파란 지역은 가성비가 좋은 호텔이면서 주요 관광지로 도보 이동이 가능하거나 교통편이 좋은 지역이고, 흰색은 현지인 거주지로 호텔이 많지 않고 교통편도 환승이 필요한 곳입니다. 호텔 퀄리티, 편리함, 시간 단축 등이 중요하고 예산 한도가 문제없다면 빨간 지역인 주요 중심지의 숙소를 정하면 되지만 저는 여행 동선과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항상 주요 지역으로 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주요 지역에 머물러야 할 땐 고민 없이 우메다로 갑니다. 난바는 좋은 호텔에 머물러도 단체 관광객이 많아 시끄러울 때가 많아요. 이방저방 다니며 문을 쾅쾅 닫고 복도에서 떠드는 게 다반사라 복도나 옆방에 가서 조용해달라고 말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되도록 단체 관광객이 많은 지역의 호텔은 절대 피하는 편입니다. 우메다는 단체 관광객이 난바에 비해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교통편이 좋은데 오사카 시내는 물론 교토, 고베와 같은 시외 지역 갈 때 편리하고 교통비도 난바보다 우메다 출발이 더욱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주요지보다 거리는 좀 있어도 좋은 가격과 컨디션의 호텔을 선호한다면 쿠조, 덴마바시, 다이코쿠역 근처를 추천합니다. 쿠조역 쪽은 시설 대비 가격이 저렴하고 한신난바선으로 난바를 갈 수 있어요. 다만 우메다는 한 번 환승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요지에서 가장 먼 편이죠. 덴마바시역 쪽도 가성비 좋고 오사카성을 도보로 갈 수 있으며 교통편도 우메다로 바로 갈 수 있는데 무엇보다 게이한 본선을 타면 환승 없이 교토 기온시조까지 저렴한 사백삼십 엔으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다이코쿠초역 근처도 호텔 가성비가 좋은데 특히 미도스지선이 있어서 난바와 우메다를 환승 없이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개인적으로 밤 산책을 좋아해서 호텔 주변이 시끄러운 곳을 지향하는 편입니다. 이곳은 조용해서 로컬 분위기로 산책하기 적당한 곳입니다. 난 숙소에서 잠만 잔다, 이동거리도 상관없다, 저렴하기만 하면 된다면 도부스엔마에역 주변이 숙박료가 저렴합니다. 일 인실 삼, 사만 원대, 도미토리 일만 원대도 가능한 곳입니다. 많은 지역 중 개인적으로 베스트 지역을 꼽자면 우메다 동쪽 지역을 추천합니다. 우선 주요 관광지와 가까운 편이라 접근성이 좋습니다. 물론 역이 가깝진 않지만 걸어서 못 갈 정도는 아닙니다. 무엇보다 호텔 가격에 비해 컨디션이 좋은 편인데 대부분 깨끗하고 서비스가 좋습니다. 그리고 로컬 지역이라 관광객보다 지역 주민들이 애용하는 가게가 많아서 이곳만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죠. 다음 편은 가이드라인 편입니다. 첫 여행자뿐 아니라 계획형과 무계획형 모두에게 유익할 거라 생각합니다. 빠르게 돌아올게요.